돈이 안 벌려가지고 슬슬.
뭐야, 누구 왔어요?
에?
누구 왔어? 누구 왔어?
그거 왔어?
말아잡아줘, 말아잡아줘,
와, 진짜 말하, 거의 말하는 데 급이에요.
말안 되고. 두 개. 딱 두 개. 나이스, 나이스. 오, 세 개, 세 개. 네 개. Nice. Nice, nice, nice. 완전 나이스. 약간, 에, 아, 에메랄드 나올 분위기인데 가볼까요?
<laughs>
아, 이거 욕심이, 욕심이 끝을. 횃불 설치하면 되겠죠, 피펑님. 개발 느낌인데. 공격 한번 가볼까요? 어느 정도 모았으면은?
공격, 어, 얼마, 얼마나 되지?
한 열한 시 십 분 정도 되면은 공격하는 게 될 것 같아요.
안 되네.
자, 제가 입수할게요.
네.
잠시만요. 안녕하세요, 우리의 동맹 느끼님.
왜요, 왜요, 왜요?
자, 저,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느-, 미니게임 끝나면은 곧 있으면 공격한다고, 그죠?
네, 네, 틀었죠?
네, 그래서 언제 가시는 게 좋을까요?
음, 글쎄요.
어, 언제가 좋을까요?
<laughs>
타이밍. 타이밍 러시 가야죠, 저희.
타이밍이 이제 저희 한 번 공격을 받았어요, 이미.
어, 누구한테, 누구한테?
몰라요. 그 투명 썼으니까 모르는데 좀비 구석탱이에다 하나 소환하고 하길래 그거 죽였어요.
어머. 어머. 아, 그래요?
네.
아, 그 정도면 쉽게 깨발할 수 있죠, 그냥. 아유, 귀엽네, 귀엽네. 누구, 누가 그런 장난을 쳤을까? 저희는 절대 아니에요.
네.
저희는 절대 아니에요.
마지막으로 본 게 문님이긴 한데 확실하지가 않아서 이게 또 확실하지가 않아.
아, 그래요? <laughs> 에이, 그 정도면 완전 그냥 사살이다, 사살.
아, 어쨌든 저희는 그 아직 돈이 없어요.
네, 알. 돈이 없어요? 언제쯤 돈이 벌릴까요?
어, 지금 농사는 다 되고 있는데 안 자라네요? 애들이 신기하게.
근데 안 자라요. 안 자라죠, 솔직히. 그러니까 이래서 그래서 광질이 은근히 중요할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너무 안 자라요.
왜냐면 광질로, 광질로 이제 곡괭이로 이제 그 redstone이랑 청금석을 그 교환할 수 있다 보니까,
네.
그리고 다른 메뉴도 추가할 수 있다 보니까 광질이 생각보다 좋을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전. 어때요?
금으로 그거 바꾸면 뼈가루 나오니까 그걸로 은근 꿀, 꿀을 빨고 있거든요?
아, 그래요? 꿀 빨고 있어요?
꿀을 빨고 있는데 저 이상, 저희, 저희는 더 이상 이제 금이 떨어져서 <laughs>
금이 떨어졌어요. redstone이랑 청금석 바꿀 수 있는데도?
redstone의 청금석이요?
네, redstone이 청금석 금을 바꿀 수 있잖아요. 몰랐어요?
어, 몰랐네.
저희는 이렇게 꿀팁을 주는 가족 같은 사람이에요.
어, 몰랐네. 아, 시, 아, 신뢰가 가네, 또.
알겠죠? 저희는 신뢰 아죠, 진짜.
이게 이렇게 신뢰가 가버리네. 아, 신뢰가 가. 자, 우선은 저희는 문님 팀 그냥 퍼스트 킬할 생각이 있어요.
네네네. 버스, 문님이 확실히 제가 봤을 때 이 정도면은, 이 정도 의심 가는 짓을 했다? 문님이에요. 그냥 선접 보고 왔거든요, 문님 쪽에서.
네.
보니까 약간 상황이 어떻게 되냐면요.
네네네.
그러니까 문님하고 지금 보이시죠? 문님하고 문님 쪽하고 지금 피펑님하고 지금 사이 안 좋은 거 딱 보이시죠? 저는 느꼈는데. 그죠?
저는 별로 그렇게 못 느꼈는데.
아, 진짜요? 그냥 아, 맞아요. 저도 마지막에 사과하는 거 보고 약간 뭐지 이 새, 뭐지 이 사람들?
제가 그, 저 거기 통화방에 한번 초대됐었거든요?
왜요?
네, 근데 저 바로 나왔어요.
왜요?
아, 이게 나온 이유가 이렇게 되면 로미님 팀이 망하고 그, 그 다음 우리 팀이 망할 게 뻔하다 해서 우선 나갔어요.
아, 그죠. 그죠. 우리의 우리의 느끼님.
우선은 그래서 저희는 문님 팀을 처리하는 데 일 두고 그 다음 저희 둘이 이제 마지막 결승선에서 싸우는, 아,
어우, 너무 좋아. 너무 좋아요. 시나리오 너무 좋은데요, 진짜? 문님부터 짜, 짜.
문님 잘라야 돼.
문 잘라야, 잘라야 돼. 문님 그 사람 좀 재수가 없었어, 애초에. 어?
아, 진짜 문님 너무하네. 우리 팀의 좀비도 설치.
문님 죽여야 돼요. 칼잡이 누가 먼저 할래요? 그래서.
아, 칼잡이요?
네.
저희가 먼저 하겠습니다.
아, 너무 좋은데요? 저희, 저희가 creeper 빵빵 터뜨릴게요, 제가.
저희가 먼저. 아, 네네네.
<laughs> creeper가 이게 공격력이 세가지고, 뭐야, 이거.
저희 이제, 저희 이제 그 총알을 장전할 시기거든요.
아, 그죠, 그죠, 그죠. 그래서 제가 봤을 때 한 열한 시 십오, 십오 분?
네.
그 정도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약간, 그 랜덤, 그 랜덤 그 판매? 그 뭐, 뭐더라? 화- 판매 시간대에 멘붕을 한번 주, 주는 거죠.
네.
괜찮죠?
특별, 특별 판매, 특별 판매.
특- 특별 판매 때 그냥 모가지 날리는 거죠. 알겠죠? 저- 괜찮죠? 저희는, 음, 그런 걸로 합시다, 그러면.
네네.
괜찮죠? 알겠습니다. 그럼 이따 봐요. 알겠죠?
저희가 그, 저희 그 방아쇠를 못 당기면 그때 얘기해 드릴게요. 방아쇠가 못 당겨지면.
네, 제가, 저희가 더 할게요, 무조건.
그때 한번 얘기해 드릴게요.
백 퍼센트입니다, 저희는. 신뢰 백 퍼센트 진짜 할게, 하겠습니다, 저희가 진짜.
네네. 아, 네네네.
알겠죠?
네.
안녕.
네, 안녕.
보세요.
네네.
저희는 그 느끼님하고 좋은 관계인 것 같고요. 예, 다이아를 쉽게 발견했어요. 그래서 이걸로 인챈트 테이블 만들려고 했었는데 흑요석을 몇 개 구하셨어요? 흑요석.
저희 지금 집에 있는 게,
어, 지금 만들 수 있어요. 만들 수 있어요. 지금 만들어서 인챈트 테이블 만들게요, 지금.
네네.
너무 좋아요. 지금 너무, 지금 상황 자체가 잘 돌아가고 있어요. 어쨌든 굳이 무리하게 육 대 일을 할 필요 없으니까.
네.
네. 저쪽에다가 설치할게요, 그러면. 아, 너무 재밌다. 컨텐츠 진짜 미친 거 아니야? 자, 철 구울게요, 제가. 자, 우선 redstone 블럭. 어, 모르셨어요? 그 redstone이랑, redstone 블럭이랑 청금석 이거 다 뼈로 바꿀 수 있어요.
아,
모르셨어요?
아, 보- 보니까 금, 금으로밖에 못 바꿨어.
네. 네, 금이, 금으로 이제 뼈로 바꿀 수 있어요, 뼈로.
아, 뼈로 다 바꿔요? 금은?
바꾸지, 바꾸, 바, 바꾸죠, 당연히. 그거 뭐, 못 떴어요, 나는 그럼.
아, 그러네.
음.
금은 쓸 데가 없.
아, 금, 금으로 뼈 바꿀 수 있어요, 뼈.
그러니까 그 뼈밖에 쓸 데가 없어.
그러니까 그게 사기인 거죠, 그게. 이게 뭐지, 이게.
나도 다 뼈로 바꿀래.
제, 저도 바꿀게요. 다 바꿀게요, 저. 다 바꿔요, 다. 다 바꿉니다.
네.
야, 저희 금 지금 칠십 몇 개 있습니다. 대박. 야, 광질을 열심히 한 보람이 있었어요, 애초에.
여기, 여기, 저쪽.
저희, 네, 씨앗 많이 늘려요. 제가 봤을 때, 다른 씨앗 볼 필요 없고, 케이크가 최고예요.
뼈 여기, 뼈 여기.
제 케이크가 최고.
뼈 여기, 뼈 여기.
뼈, 뼈 어디 있어요, 뼈?
뼈 가루에, 뼈 가루.
뼈가루? 아, 여기 있구나. 아, 미쳤다리, 그냥. 우선은, 금괴 열네 개는 남겨둘게요. 왜냐면은, 황금사과 나오면은, 개꿀이니까. 그게, 어, 세 개 나오거든요?
아, 특별한.
그, 점수가. 네, 개 좋아요, 그냥.
아, 네네.
그, 금, 네, 저희 뼈, 뼈가루 백이십팔 개 있으니까, 여러분, redstone과 청금석은 금으로 바꿀 수 있, 있고, 금은 뼈가루로 바꿀 수 있습니다.
아, 여기 아니.
미리 공지 못 드린 점 죄송합니다. 다른 아이템도 교환할 수 있으니 상점 확인해주세요. 네. 필요 없는 거 없네요. 다 쓸 수 있어요. 다 쓸 수 있어요, 여러분. 느끼님하고 잘 되는 것 같아요. 알겠죠? 저희는 평화로워요. 좋아요.
네.
네, 저희는 다, 잘 되고 있고요. 돈 벌자마자 문님팀 죽여버립시다. 진짜 재수없어, 솔직히. 저 지금 뼈가루 <laughs> 나눠드릴게요, 제가.
네.
씨앗으로 그냥 우리 올려합시다. 제가 봤을 때 케이크가 제일 좋아, 케이크가. 케이크, 케이크로 갑시다, 저희는.
이거 케이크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왜냐면 케이크가 왜 좋냐면은 달걀 나온 닭으로 저걸로 막 닭, 닭 잡으면은 고기 나오죠? 네, 개 좋아요, 그죠? 여러분, 이거 막 농사할게요. 여보세요?
저 사람들 저희 공- 제가 공격한다는 걸 알고 있는데 로미님이 공격한다는 걸 모르거든요?
어, 그리고 제가, 아, 그러면 제,
제가 지금 공격 못해요, 제가. 저 사람들이 지켜보고 있어서.
아, 진짜? 아, 진짜요? 그런 상황이에요?
투명한 저 투명할 때까지 계속 지켜볼 것 같거든요?
어, 어, 뭔 소리예요? 너, 여보,
저 야생, 야생 왔어요.
네네네.
제가 이제 또 이동한다면은 스폰 아니면 상점 둘 중 하나인 걸 알 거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또 사람들이 계속 따라와.
폰 아니면, 계속 따라와요, 지금? 어머.
<laughs> 스토커짓 하고 있어요. 어, 나갔다. 어, 나갔다.
어떻게? 어떻게 해요? 어, 어떻게 하지, 그러면?
저, 그, 제가 방아쇠 못 당겼는데 제가 돈 드릴게요.
아, 직접 그 칼을 제가 꽂으라고요?
네, 제가, 제가 돈 드릴, 네, 저, 제가 돈을 못 드려요. 아니, 제가 돈을 드릴 수 있는데, 제가, 제가 돈, 제가 돈을 드릴 수 있거든요?
<laughs> 그럼 제가 꽂을까요?
근데 저 사람들이 제가 투명하는 거를 아, 알아요.
아, 그래요? 제가 그럼 통수 칠까요?
네, 아니, 통수 치지 마시고, 그, 제가,
네, 그러면 투명 포션만 주신다면 저희는 칼을 꽂아 내두겠습니다, 그냥. 알겠죠?
네, 제가, 제가 했다고 뻥칠게요.
네. <laughs> 너무너무 좋아요.
제가 했다고 할게요.
진짜 너무너무 좋아요. 잘하고 있어요. <laughs>
네.
어? 여보세요, 여보세요.
자, 돈 드릴, 뭐야.
뭐라고 하셨어요? 저, 저 지금 못 들었어요, 발. 말씀하신 거.
네. 그, 돈 어디서 받으실래요? 저 돈 드릴게요.
근데, 세, 그, 지금 냄주, 냄주, 잠시만, 냄주가 안 되니까.
화폐. 아니, 지금 저 사람들 떨어졌어요. 지금 기회야.
지금, 이쪽으로 와. 아, 아, 저, 아, 예, 예.
지금이 기회야.
저희 들키면 통, 큰일 나니까.
아니, 아니, 들키, 여기, 어, 어, 그럼 어디, 어디, 어디.
들키면 큰일 나니까. 빨간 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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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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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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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걸로 달, 달릴게, 달릴게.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요. 지금 죽일게요, 알겠죠?
오케이, 오케이.
포코님하고 전략 세울게요, 알겠죠?
네.
포코님, 지금, <laughs> 느끼님하고 문님하고 싸우고 있어요, 지금.
네네.
그래가지고 저희가 몰래 가서 투명, 투명 포션 빨고 가서 죽여버릴 거예요. 알겠죠?
아, 다른 팀 아니에요?
<laughs> 몰라요. <laughs> 너무 웃겨. 아, 저희 농사 너무 잘 되고 있고. 저희는, 저희는 견제를 가되, 견제 가지 않는 척 할게요. 알겠죠?
네네.
어, 너무 웃긴데? 아, 해웃기네, 진짜. 그럼 제, 제, 누가 공격할까요? 제가 공격할까요? 아, 그거는 제가 화폐를 잘 아니까 포코님 가실래요, 포코님?
아, 네, 아,
제가 화폐에 대해서 자, 화폐, 뭐가 꿀인지 잘 알고, 그러니까 밸런스를 아니까 제가 담당하는 게 나을 것 같고, 포코님 공격 가실래요?
어, 네네네. 어, 아, 네네네. 네, 철골렘에 스폰알만 생성하면 끝이에요?
네. 그리고 치면 돼요.
아, 때릴 수 있어요?
아, 때릴 수 없어요.
아, 아, 튀면 되네요.
그럼 그러면은, 그, 포코님, 포코님. 그, 케이크는 솔직히 말해서 남겨놔야 될 거, 내 거, 남겨놔야 될 것 같고, 제가 봤을 때, 구운 돼지고기 이거, 이거 바꿔서, 이걸 바꿔서 드릴게요.
네네.
이걸로.
네네.
로미님 특방 끝나고 이벤트 해도 되나요? 좋아요, 좋아요. 이벤트 하셔도 되고. 그거 가지고 이제 다 그 열두 개 그거 코-, 돈으로 바꾸고요. 돈으로 자, 이제 스폰할 creeper다, creeper. Creeper랑 좀벌레. Creeper랑 좀벌레.
아, 네네. 아, 오케이, 오케이.
좀, 막 크리, 아, creeper가 최고인 것 같은데, creeper. 네, 그리고, 네, 그 투명 포션이 아마 육 원일 거예요.
야, creeper가 최고죠.
나머지, 나머지 돈으로 creeper 두 알 살 수 있거든요?
네네.
Creeper로 골렘 한 마리 죽여요. <laughs>
아, 네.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지금 미리 진짜 많고요. 오케이, 알겠어요. 갔다 와요.
어, 투, 어, 투명 사요, 일단은.
<laughs> 너무, 너무 재밌어요. 이거 미칠 것 같아.
투명 솔직히, 아, 삼 분만 사면 되잖아요.
삼 분만요? 아, 네, 사, 네, 지금 삼 분짜리면 사면 돼요, 솔직히.
하고, 몬스터. 여기 그,
돌도 교환할게요, 돌. 돌 이게 많이 비싸요, 많이 비싸요.
와, 많이 비싸구나. creeper 하나만 사라고요? 어, 뭐야, 모르고 좀벌레까지 사버렸네.
Creeper요? 네, creeper 하나만.
creeper 하나랑 좀벌레 하나 샀거든요.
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제가 에메랄드 바꿀게요, 에메랄드. 아, 너무 웃긴 거 아니야, 이거?
이 공격권 있지 않았어요, 뭐?
<laughs> 네, 뭐라고 하셨어요?
뭐 공격할 때 뭐 필요하지 않았어요?
공격 갈 때요? 아, 맞아, 맞아. 그 투명 포션 빨아, 빨고 공격하세요.
아, 그냥,
여보세요?
여보세요.
그, 보니까 상황이 약간 그 시청자분들이 룰을 다 안 읽으시고 게임하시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래가지고 그 룰을, 어, 뭐지? 중요한, 중요한 룰을, 중요한 룰을 계속 말씀하시면 될 것 같, 그 뭐지? 그 공지로 띄우면 될 것 같아요. 그 룰을 잘 알고 있으신 분이 두 분이잖아요.
네.
네, 그래서 그렇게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그런데 그렇다 해도 제가 지, 지금 너무, 음, 음, 아니에요.
<clears throat>
아, 바빠요?
네, 바쁘진 않고.
로미님, 그, 이거, 근데 creeper 있잖아요.
네.
Creeper가 근처에 투명 포션 빨면 터져요?
예?
빨아도, 그러니까 creeper가 투명한 포션을 빨아도 그걸 인식하고 터져요, 자기가.
그건 아닐걸요?
아니면, 아니면 트리, creeper를 터치지를 못하는데, 그러면?
그러고 보니까 우리 아까,
아니죠. 공격을 가서 creeper가 터진 거는 creeper가 그, 그 뭐지? 골렘한테 가는 순간이죠.
아니, 아, 자, 생각해보니까 골렘하고, 아, 잠깐만.
골, 골렘한테는 안 터져요.
생각해보니까 공식 설정으로상 creeper랑 골렘은 친화 설정으로 되어 있는데?
응, 서, 서로 그거라.
어, 서로
어, 그럼 어떡하지? 그럼 creeper, 그 티엔티로 바꿀까요? 티엔티로?
티엔티로 바, 에, 아니, 그냥 creeper 삭제하고 그 티엔티로 바꿉시다.
음, 그럼
네, T, creeper 삭제하고 티엔티 있잖아요. 그 티엔티.
어차피 폭발 방지도 되어 있으니까 상관없겠죠.
네, 뭐라고요?
폭발 방지 되어 있으니까 상관없겠죠.
뭐 상관없어요.
네.
네, 알겠습니다.
확실히 안 터지네, 테스트 해봤는데.
네, 공지 계속 주셔야 돼요. 룰에 대한 공지.
네.
좋아요.
네.
여보세요?
네, 무슨 팀 가야 돼요? 무슨 팀? 무슨 팀?
그러니까 지금,
네네.
지금 그 문님팀 가야 되거든요?
네네.
근데 문님 라이터로 터져요?
잠시만요. 잠시만 기다려요. 여보세요.
네.
네.
라이터로 creeper 터뜨릴 수 있다고 하셨는데.
아.
아, 근데 솔직히 정확한 게 아니니까 시청자분의 말이잖아요.
아, 근데 가능함. 다음, 그래도 혹시 해볼게요, 일단.
한번 일단 해볼게요.
알겠습니다. 그러면 실험 좀 해보시기 바랍니다.
해보고 채팅을
알겠죠?
네.
음.
입니다. 여보세요?
네네.
자, 저희 지금 아, 미쳤다. 컨텐츠 미쳤다. 이거 미친 거 아니야? 저 지금 에메랄드를 바꿀 거예요. 이제 에메랄드를.
아, 근데 creeper 있는데 이미, 어떡하지?
Creeper 있어요? 가서 터뜨려요, 그러면.
이거 T, 티엔티로 바뀐다, 티엔티로 바뀐다는데?
가, 아, 그래요? 그럼 그 운영자 방에 가서 말, 말씀해봐요, 한번. 알겠죠?
네.
네, 지금 바꾼, 저는 계속 바꿀게요. 됐다. 뭐야?
로미님, 이게 터- 라이터로 터지긴 하는데, 그 라이터를 서버 사람들한테 다 줄까요?
네네.
아니면 또 사게 할까요?
무슨 소리예요? 아, 그, 막, 마이크가 잘 안 들려요.
그러니까 라이터를 기본으로 지급을 할까요? 아니면 이걸 또 라이터를 또 따로 팔까요?
라이터를 기본으로 지급할까요? 따로 팔까요? 따로 파는 게 낫지 않을까 싶은데요. 네.
음, 그러면 음,
라이터를 팔아서 한 개당 그, 라이터를 만들 수 없다고 가져, 아니, 아니, 파, 팔지 말고 만들라고, 하, 만들라고 해요. 그럼 되잖아요.
만, 만들고 기억 할게요.
라이터를 만들라고 하시면 돼요. 네. 알겠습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네.
포코님 오셔야 되는데, 지금. 양털. 털. 어? 간다. 이거다.
T, 이거 뭐냐.
저,
creeper도 나이터로 터트리래요.
네, 뭐라고 하셨어요?
creeper도 나이터로 터트리래요.
크리, creeper도 터트리래요? 아, 라이터. 네, 맞아요.
네, 나이,
그렇게 하는 거 맞아요. 저, 저는, 저는 지금 동물 샀어요, 지금.
어, 나이터가 더,
알겠죠?
네네.
아, 떨린다. 아, 떨린다. 저 먹혀야 될 텐데, 이거? <laughs> 미치겠네, 완전?
이거 몇, 몇 개 터트려도 상관없는 거죠. 한번 들어가지. 투명 풀기, 투명 풀기 전에.
네, 다 터려, 다 터려요. 지금 누구 와요?
아니, 제가 지금 들어가려고요, 제가.
이거 인챈트도 해야 돼요, 지금. 아, 아, 이거 인챈트 삼십을 못 찍어가지고 지금. 아, 미치겠네.
저 이십팔. 저 이십팔이에요.
저 닭이랑 이런 거 생성할게요.
네, 저 이제 그러면, 문님집, 문님이 무슨 집이죠?
문님이요?
네, 파란 팀인가?
문님이 지금 블루팀, 블루팀에서 그 저희 팀에서 온 다음에 그 포션을 빨고 이동해요.
그린 팀이었던 것 같은데.
포션 빨고 그 다음에 냄주 가서 가요. 아, 아니야. 그렇게 하면 안 된다. 냄주에 가면은 그게 빠, 그 포션이 빠지니까 뒤쪽으로 가, 뒤쪽으로. 뒤쪽으로 가서, 그러니까 야생쪽으로 가서 지금 블루팀으로 가서 먹여요. 알겠죠? 무슨 소리인지 알겠어요?
블루팀, 블루팀 어디로 들어가야 돼요, 그러면?
블루팀이요?
야생, 야생 밖에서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야생 밖에서. 네, 네, 그 말이에요, 그 말이에요. 새로 좀 넣으세요. 반가워요.
소환할 거 많아.
됐다. 아, 저희 양 생산할게요. 양 제가 봤을 때 괜찮을 것 같거든요? 양 생산해가지고 갑시다.
이제 먹고 이제 들어가면 돼.
아, 개꿀잼이다. 미쳤네. <laughs> 아, 미쳤다. 진짜 이거 어떡해. 막아야 돼. 근데 막는 것도 문제인데 지금. 뭐야, 왜 이래. 뭐야. 왜 이래, 얘네. 뭐야. <laughs> 어, 양들 와야 되는데, 지금? 아, 따, 다른, 다른 곳으로 이동해, 얘네, 자꾸. 이렇게 하겠다. 아, 양 왜 이러냐, 얘네. 미쳤네.
아, 피가 생각보다 많이 안 되구나.
어, 많이 안, 많이, 많이 안 내려.
아니야, 피, 한 명, 한 명 피 사십구 나눠갖고, 한 명은 피 칠십오 만들었어요.
그래서,
공, 거의.
아, 좋아요, 좋아요. 아, 지금 피 보여요?
네, 피 뭐예요? 저 그냥 나왔어요.
피 높아요, 걔네. 아, 양 왜 이러냐, 지금 미쳤냐, 얘네.
아, 저, 그, 뭐, 모드가 깔려있었고, 뭐.
아, 그래요? 지금 양 좀 미쳤거든요, 지금. 왜 이러냐, 얘네. 시, 미쳤냐, 너네?
어, 네, 와, 많이 아프다, 보니까. 이게 누가 오면, creeper 터뜨리려 오면 그냥 죽여, <laughs> 죽여도 되는 거예요?
죽여, 죽여. 아, 아니야, 죽이면 안 돼, 죽이면 안 돼, 죽이면 안 돼.
그럼 여기서 어, 어떻게 막아요? 그냥 티티 잡아야 돼요, 그러면? 걔네.
네.
아, 네.
아, 지금 양 미쳤거든요, 저희.
그러면 좀, 저희 좀 방어해도 되는 거예요? 골, 골렘?
방어요?
골렘 좀 막아도 되는 거예요?
아, 지금 양 미쳤어요, 지금. 왜 이러냐, 얘네. 양 새끼야, 빨리 와.
아,
아, 됐다. 아, 깜짝 놀랐네.
어, 나 지금, 지금 투명 있는데 아까운데, 이거.
누구 와요, 저희? 저희한테?
아직 안 왔어요.
야, 이씨, 이동! 빨리 가, 이 새끼야. 아, 개씨민폐네? 아, 이것 때문에 그렇구나. 아, 씨.
양.
어쩔 수 없다. 이거 설치해야겠다. 그, 스폰 이동해가지고 그거 해줘야 돼요, 그거. 자, 저희 양 이거 캐게요, 이거.
아.
자, 그래서 양 괜찮거든요? 양 괜찮아요, 양 괜찮아요. 소는 굳이 할 필요 없을 것 같고, 이제부터 인챈트 테이블 만들기 시작할게요.
근데 언, 아. 아, 트리플 지금 열렸구나.
네, 그 공격했어요?
네, 공격하고 왔어요.
제가 그 느낌한테 공격할게요. 느낌한테 연락할게요.
네네.
<laughs>
여보세요, 여보세요.
보셨죠, 보셨죠? <laughs>
어휴, 티엔티 터지는 소리가 아주 옆에서.
나이스 샷!
야, 부장님 나이스 샷.
<laughs> 아, 미쳤다, 미쳤다리.
야, 대박이네, 대박이네.
아, 너무, 너무 좋네요, 너무 좋네요. 야. <laughs>
야, 아니, 티엔티 터지는 소리가 여기까지 아주 생생하게 나더라고요, 옆집에서.
아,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아, 저 너무 좋습니다, 진짜.
야, 너무 좋았어, 너무 좋았어.
너무, 너무 좋아요, 진짜.
아, 대박이다.
대박이죠, 진짜. 아, 저희, 모르십니까, 저희.
어.
아, 저희, 장난 아니지 않습니까, 진짜?
야, 대박이네요, 대박.
기가 막히죠, 기가 막히죠, 저희 전날.
야, 미쳤네, 미쳤네. 야.
알겠어요. 아, 진짜 너무 손 떨리네. 지금 손 떨리거든요. 지금 뭘 해야 될지 모르가지고.
제가 지금 돈 모아서 총알 장전 준비 중입니다.
뭐야?
너무 돈이 안 벌려가지고, 슬슬.
뭐야, 누구 왔어요?
응?
누구 왔어? 누구 왔어?
그거 왔어?
누구 왔어?
그거 분명 문님이다. 문님이다, 양표.
누구 왔어?
나 보기엔 문님인 것 같고.
어, 누구 왔어?
이게 아무리 봐도 문, 아무리 저번 때도 그게 문님일 수밖에 없어요.
야, 대박이네.
저 지금 이거 하고 있어서 노, 농사낸다. 저 지금 낚시하고 있어서.
아, 알겠어요. 그럼 문님 계속 죽여요. 게- 문님 쪽으로 가서 계속, 계속. 저희 이제 날렸잖아요. 저희가 creeper 한 두 마리 설치했거든요.
네. 네.
가서 계속 죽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부터 전체 시작이에요, 이제부터.
오케이, 오케이.
십오 분 후에 특별 판매니까 그것도 준비하세요. 알겠죠?
네네.
알겠습니다. 네, 이따 봐요.
네.
좋아요. 저희 잘하고 있어요. 그리고 저희는, 저희는 케이크 다 투자하기로 했으니까 케이크가 필요한데, 아, 지금,
근데 방금 공격한 분들 너무 소문데, 우리 피해 하나도 안 달았는데요?
피 하나도 안 달았어요, 저희. 네. 좋아요. 저희가 지금 만들어야 되는 게, 지금, 철이 많거든요. 철 사십구 개 가져가가지고 지금 좀 쓸데없는 템이 많은데 템 정리 부탁드리고요.
야.
지금 그 탕수수, 아, 이거 철 팔아가지고 저희 닭 삽니다, 닭.
네네.
그래가지고 저희는 완전 그 농사에 그 뭐- 뭐라 그러지? 그 지금 저희 양털이 진짜 좋아요. 양털이 제가 봤을 때 장난 아니거든요. 이게 그냥 한 번 클릭하면은 그냥 점, 그 코인이 일씩 올라.
음.
진짜 엄청 좋거든요, 이게. 그러니까 이걸로 꿀 빨고 다, 닭으로, 닭으로는 케이크로 하면 될 것 같아요. 케이크 해가지고 특별 판매 예측해서 노립시다. 오케이?
네. 그러면 얼마나 남았지?
양털 이십이 개 있고요. 지금, 지식, 지금 코인 열한 개 더 생산할 수 있어요, 지금.
오, 생성할게요, 그냥. 아닌가? 그냥, 자기가, 아, 생성할게요.
잠시만요. 문님.
무슨 일이시지?
꿀렘이?
여보세요?
보세요.
여보세요.
네, 문님, 문님 지금 억울하시다고 말씀하시고 있고요.
네. 아, 무슨 뜻인지는 아신 것 같네요.
뭐, 뭐, 어떤 거 하셨길래?
문님, 여보.